안녕하세요. 덕질하는 누나 보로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아이템은요, 기가바이트의 사공팔공 슈퍼 게이밍 오씨입니다. 먼저 사공팔공 슈퍼에 대해 잠시 이야기를 나눠볼게요. 현재 고성능 게이밍 PC, 그러니까 큐에이치디 고주사율이나 포케이 육십 헤르츠 이상에서 고사양 게임을 하려 한다? 사공팔공 슈퍼나 사공구공 중에서 선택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요즘 사공구공 값 보시면요, 금값 마냥 치솟았어요. 삼월 십칠일 기준으로 거의 삼백만 원! 게이밍 PC 한 대 값 나오죠. 반면에 사공팔공 슈퍼 가격의 경우엔 백육십 정도 하는데 저희 퀘이사존 타세요 게시판만 봐도 하락폭이 생각보다 빠르게 내려오고 있습니다. 뭐 성능이야 사공구공이 월등히 좋긴 합니다. 하지만 삼백이라는 가격? 이거는 쉽지 않죠. 그래서 사공구공 살 바에 사공팔공 슈퍼 사서 옵션 타협 좀 해서 쓰자 하는 사람들이 많은 겁니다. 자, 이제 본론으로 들어와서요. 기가바이트 게이밍 오씨는 사공팔공 슈퍼 중에서도 밸런스형 그래픽카드입니다. 기가바이트의 그래픽카드는 어로스 마스터, 엘리트, 에어로, 이글 뭐 많지만 그 중에서도 중급 라인업에 속해요. 과하지 않은 게 특징이라서 어느 피씨에든 찰떡같이 잘 어울립니다. 지금부터는 요놈을 한번 소개해드릴게요. 먼저 디자인! 플라스틱 all black housing에 세 개의 팬 가장자리에 알지비가 포인트입니다. 글카를 세웠을 때 제법 예뻐요. 그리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무난해요. 아니, 무난한 게 나쁜 게 아니야. 어디에나 잘 어울릴 수 있다는 거지. 청바지같이 어디에든 받쳐 입을 수 있는 거. Backplate도 보시면 스틸로 되어 있고요. 피씨비 쪽을 제외한 나머지에 구멍이 뚫려 있어서 발열 해소에 신경을 썼어요. 그리고 이 글카 크기 대비 그렇게 무겁지가 않습니다. 요즘 다른 글카들이 워낙 무거워서 이렇게 축 처지잖아요. 그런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음은 포트. 사십 시리즈 국룰이죠. 디피 세 개, 에이치디엠아이 한 개고요. 여기 보시면 듀얼 바이오스 스위치가 있는데 이걸 딸깍하면 OC 모드랑 사일런트 모드를 간단하게 변경할 수 있어요. 여기까지는 극도의 평범함 다 좋았습니다. 그런데 몇 가지 아쉬운 점도 있었어요. 이 글카 하우징을 사공팔공 걸 갖다 쓴 것 같은데 여기 포트 부분 보세요. 내부 부품들이 노출이 되어 있고요. 여기 보시면 보조전원 단자도 안쪽으로 깊숙이 들어가 있어요. 성능과는 크게 상관없겠지만 이런 디테일은 좀 신경 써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그럼 이제 성능 한번 살펴볼게요. 테스트는 라이젠 칠천구백 엑스 쓰리디에 메모리는 디디알 파이브 육천이백 clock을 사용했어요. 먼저 큐에이치디에서 배틀그라운드를 구동했을 때 평균 이백십구 프레임, 하위 일 퍼센트는 백육십삼 프레임으로 측정됐고요. 포케이 해상도에서는 평균 백삼십삼 프레임, 하위 일 퍼센트는 백구 프레임으로 확인됐습니다. 결과적으로 사공팔공 슈퍼 에프이 제품과 비슷비슷하다고 보실 수 있겠네요. 다음으로 지피유 온도를 보시면 OC 모드에서 평균 오십구 점 구 도, 최대 온도 육십 점 칠 도로 큰 편차 없이 안정적인 모습입니다. 마지막으로 소음은 OC 모드에서 삼십구 점 오 데시벨, 사일런트 모드에서 삼십사 데시벨로 측정되었는데 두 모드 차이의 성능 변화가 크지 않기 때문에 사일런트 모드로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디자인과 성능 모두 살펴봤는데요. 영상 촬영일 기준 최저가가 백육십팔만 원입니다. 그야말로 무난함에 많이 팔릴 수 있는 글카가 될 것 같아요. 여담으로 제가 최근에 친구가 견적 좀 봐달라고 해서 작업이랑 게임 용도로 사공팔공 슈퍼를 추천해줬는데요. 아무리 작업을 병행한다 하더라도 와, 사공구공 삼백만 원짜리를 넣는 게 제 양심이 좀 걸리더라고요. 제가 뭐 사기꾼이 된 것 같고 괜히 비싼 거 강매하고 친구 팔아먹고, 아니 저는 그런 나쁜 년이 아니란 말이에요. 자, 만약 본인이 어디에나 잘 어울리는 디자인 그리고 무난한 성능을 가진 사공팔공 슈퍼를 선택하고 싶다면 요 기가바이트 사공팔공 슈퍼 게이밍 OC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상 덕질하는 누나 브롤이었고요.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